하나, 둘, 셋 하면 주임 선생님한테 한번 뛰어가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2025년 2월 8일 수원칠보산자유학교에서 신편입생 교육이 열렸습니다. 학교 생활을 처음 시작하는 부모님들은 하루 시간표와 교육과정의 흐름을 배우며 아이들의 학교 생활을 미리 경험합니다. 아이들은 처음 만난 친구들과 인사를 나누며 입학 전 서로 친해지는 소중한 시간을 보냅니다. 이제 부모님과 아이들이 어떤 시간을 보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1학년 부모님들의 얼굴에는 설렘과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텃밭은 시간에 사람과 동물의 다양한
서로를 소개하며 아이들의 첫 학교 생활을 준비합니다.
경계를 어떻게 배워나가는지, 그리고 학교 안과 밖은 어떻게 다른 공간이.
칠보산 자유학교의 여행은 좀 더 특별하다고 하는데요. 잠시만 들어볼까요?
학교에서는 여행이라는 것을 굉장히 중심으로 두고 저희가 교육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이 여행은 1학기에 한 번, 2학기에 한 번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여행의 계획은 선생님 용산에 세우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과 함께 그 여행 준비 시간이라는 것이 교육계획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학년 여행의 형태가 1, 2학년 때는 주로 3박 4일이나 4박 5일로 이루어진다면 5, 6학년 시기는 달라지고 올해 5학년 운탄고도 같은 경우에는 7박 8일 이렇게 좀 더 내용들이 길어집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6학년 정도가 되면 그 국토종주가 있습니다.
1학년의 자세한 교육계획과 준비물 안내는 담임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아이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이름표를 만들고 처음 만난 친구들과 인사를 나눕니다. 딱지와 공동체 놀이를 통해 서로 알아가는 시간도 가져봅니다.
그렇지. 이거 다른.
아, 할 수 있어! 원래 무기가 있어서.
잔치 시작. 오케이. 빨리 가면 떨어진다. 빨리 가면 손 대지 말고.
학교의 안과 밖을 구경하는 시간도 갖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알릴 수 있는 것들이 있으면 이렇게
처음이라 모든 것이 새롭습니다.
축구 골대가 있고요. 여기는 또 뭐가 있어요?
아이들의 밝은 웃음 속에서 오늘의 행사가 끝나갈 무렵 재학생 부모님들이 정성스럽게 점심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아이들과 부모님 그리고 이 행사에 참가했던 모든 사람들까지 맛있는 점심을 먹으며 즐거웠던 하루가 마무리되었습니다.